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컨트롤 가이드 젤로 연장하는 방법을 찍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Polygel 같은 질감의 젤인데 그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은은한 누드 핑크 컬러로 연장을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long stiletto tip을 준비해서 내 손톱에 맞는 사이즈를 찾아줄게요. 사이즈를 찾을 때는 손톱에 팁을 억지로 눌러서 맞춰보거나 너무 크면 안 돼요. 팁 안에 어차피 젤이 들어가니까 손톱 위에 살짝 올려보고 손톱과 맞는 팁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시작 전에 볼에다가 젤 클리너를 미리 덜어줄게요. 자, 늘 그래왔듯이 중앙에 지젤리 비트윈을 칠해주고 자연 건조를 해줍니다. 베이스 젤을 칠해줄게요. 가이드 젤을 팁에다가 짜줍니다. 이거를 큐티클 쪽부터 천천히 눌러서 붙여줄게요. 젤이 손톱에 부착이 되면 팁을 그대로 잡아당겨서 올려줍니다. 여기서 내가 연장하고 싶은 길이만큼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젤이 뭉쳐져 있는데요. 이걸 정리해줄게요. 스퀘어 브러쉬에 젤 클리너를 묻히고 젤을 살살 눌러 펴줍니다. 젤 클리너를 묻히지 않고 젤을 누르면 엄청 끈적해서 막 달라붙어요. 이렇게 바디 쪽을 정리하고 뒤집어 보면 아무래도 팁하고 내 손톱하고 C커브가 다르기 때문에 젤이 두껍게 뭉쳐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브러쉬에 젤 클리너를 묻혀서 살살 펴줄게요. 근데 이 뒷부분은 너무 누르다 보면 팁이 눌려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다시 뒤집어서 계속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어차피 파일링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하고 큐어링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인데요. 손톱 위에 바로 젤을 짜주고 이 위에 팁을 붙여 아까처럼 그대로 잡아당겨줄게요. 그 다음 다시 브러쉬로 앞뒤를 정리해줄게요. 이제 세 번째 방법이에요. 처음 했을 때처럼 팁에다가 젤을 짜주고 이번에는 팁 안에 있는 젤을 브러쉬로 펴줄게요.
이걸 그대로 손톱에 붙여줍니다. 이건 큐티클 부분만 따로 정리해주면 돼요. 알려드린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선택해서 연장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5손톱을 다 해보았어요. 큐어링하고 팁을 떼어낼 때는 이렇게 옆쪽을 살짝 들쳐주면 뚝 떨어져요. 미경화젤을 한번 닦아주고 파일을 준비해서 내가 원하는 손톱 모양과 두께를 조절해 줄게요. 파일링을 다 하고 샌딩 블럭으로 한 번 더 갈아줄게요. 더스트 브러쉬로 먼지를 털어주고 저는 그냥 물티슈로 닦아줬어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탑젤을 칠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손톱 연장이 완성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